험악한 얘기보다는 좀 남을 칭찬하고 그리고 격려하고 희망에 찬 얘기를 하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1986년에 사선문화제를 민주도로 창립한 위원장직을 맡고 있는 양영두라고 합니다. 또한 도산 안창호 선생이 설립한 흥사단의 민족통일운동본부 공동대표직도 맡고 있습니다. 사선문화제는 국민관광지 사선대라고 하는 곳이 전라북도 임실군 관촌면에 있습니다. 진안 마이산의 두 신선과 임실의 운수산의 두 신선이 이곳 사선대에 와서 매년 시를 읊조리면서 이렇게 계셨는데, 네 분 선녀가 풍광이 좋은 데를 찾아 내려오신 뒤에 같이 논일었다 하는 그 명승고적 설화집의 그 전설에 의해서 사선대라고 명명하게 됐고, 정부가 1985년에 국민관광지 사선대로 지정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선대의 전설을 우리 후손들인 우리가 이것을 향토문화재로 지켜나가자 하기 위해서 이제 민주도 제전위원 100명이 모여서 1986년도에 제전위원회를 창립하게 됐습니다.
주로.
네, 이게 첫째가 이제 사선녀 선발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사신선녀의 전설이 있는데 사선녀를 선발함으로 인해서 한국의 전통적인 여행상을 뽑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녀를 본 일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그것을 우리가 믿고 따르는 것은 그 근원이 우리의 어머니, 할머니 이분들이 선녀 같은 분들 아니겠는가. 그래서 우리는 한복심사만을 통해서 선녀를 뽑고 있습니다. 미인을 뽑는 게 아닙니다. 그걸 지금까지 36년 차 계속 선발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엔 지역에서 뽑다가 전라북도 도내에서 뽑다가 전국으로 뽑게 돼서 올해까지 진행을 하고 있지요. 86년부터 창립을 87년에 첫 회를 했으니까요. 그 안에는 이제 사스, 메르스, 코로나 19까지 국제적인 재난이 왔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는 그거를 이겨내고 한 해도 쉬지 않고 해왔습니다, 행사를.
그 의의는 바로 고향 사랑의 집합이고 나아가서 나라 사랑의 결집이라고 생각합니다. 36세 된 이석용 의병장이 28의사, 즉 28분의 의병들과 같이 분연히 일어나서 잃어버린 대한제국을 찾자 하는 그 항일 의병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우리나라를 제대로 찾지 못하고 그 일본의 천황을 공격하지 못하고 내가 이렇게 죽는 것이 내가 참 한스럽다. 그래서 그런 훌륭한 의사, 의병들을 존경하고 존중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소충사라는 그런 그 명칭을 정해서 사당을 짓도록 돼 있죠. 즉 불을 쏘 충성충, 나라가 부르면 언제든 충성한다. 그래서 이제 소충사선문화상이라는 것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1999년에 소충제 군민의 날과 통합이 되면서 소충사선문화상으로 승화를 시켜서 그때부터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시상을 하게 되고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 분들 그리고 봉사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드리게 되고, 그 중에 특히 이제 우리가 광복회 출신 그런 그 독립운동가 후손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이제 비록 임실에서 드리는 향토문화상이지만 나름대로 30여 년의 전통으로서 지금 그런 상을 드리면서 나라 사랑, 고향 사랑하신 분들에게 상을 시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국농악경연대회, 서해안이라든지 이런 해안가에 가까운 데는 우독굿이라고 하고 동부 산악지대 이쪽을 좌독굿이라고 하는데, 그 좌독굿의 본산지가 임실의 필봉농악이라고 하고 있는데, 호남 좌독굿 농악을 전승시키기 위한 전국농악경연대회 국회의장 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유네스코 지정이 되도록 됐죠. 그것이 저희 큰 성과라고 생각하고요. 그것을 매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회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순수 민간 주도의 이러한 어떤 설화나 전설이나 아니면 우리 전통 전래되어 오는 이것에 대해서는 좀 지켜줘야 될 필요가 있다. 발굴해서 예산을 지원하고 정책적인 지원이 필요하다. 어려움이 많죠. 많은데 맨 처음에 한 여러 해 동안 10여 년간은 자치단체 지원 없이 그냥 그 스스로 우리가 돈을 모금을 하고 광고 협찬을 받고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많았죠. 저 사람 국회의원 하려고 이거 한 거 아닌가, 입신양명을 위해서 이거 한 거 아닌가 하는 오해도 받았는데, 그러니까 이걸 꾸준히 함으로써 내가 그걸 불식시켜야 되겠다, 그런 일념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오랜 동안 봉사하도록 만들지 않았나. 처음에는 1980년대까지만 해도 중학교도 제대로 못 가고 고등학교도 못 보내는 가정이 많았었어요. 그때는 제가 사재를 털어서 장학금이라는 형식보다는 그냥 조금씩 금일봉 형태로도 드렸죠. 그 다음에는 이제 독립운동가 후손들, 그 자손들은 끼니 갈망을 못 해가지고 굶어 죽는 사람, 학교를 못 가는 사람, 핍박받는 사람, 그렇게 해서 뭐 어느 집안은 절손도 되고 어느 집안은 교육도 못 받아가지고 아무 짓도 못하는, 해방은 됐는데 누가 돌보는 사람도 없고 취직도 못하고 아사지경까지 간 바로 얼마 전의 일인데 우리는 지금 옛날의 이야기로 지금 잊어버리고 있거든요. 독립운동가 후손들 돕기 운동을 해야 되겠다. 설날 되고 추석 때 되면 적지만 뭐 쌀이나 생활용품을 모아서 도와드리고 보내드리는 감사의 뜻으로 뭐 100분의 1, 1000분의 1도 못 되지만 그런 걸 좀 통해서 우리 사회가 그런 좀 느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이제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사선문화제는 역시 이제 졸업식이 곧 다가오니까 그네들을 또 장학활동을 좀 해야 되겠고요. 3월엔 또 3.1 만세운동과 독립운동가들의 그 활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사료를 들였다 보는 그런 학술 강연대회를 해야 되겠고, 그리고 이어서 이제 사선문화제의 그 변화된 모습을 금년에 좀 보여서 65세 이상 되는 노인들 중에서 아주 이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살아오신 분들, 그 시니어 신선을 뽑는 대회도 한번 구상을 해볼까 생각하고요. 사선녀 대회도 좀 변화를 가져와 가지고 좀 아름다운 선녀를 뽑는 계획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시대가 자꾸 흘러서 변하니까요. 흥사단 입장에서는 지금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게 다 중단이 됐는데, 이제 정치도 변화가 와서 보수 정권이 지금 와 있습니다. 진보 정권이 됐든 보수 정권이 됐든 이건 준비를 대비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통일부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통일을 이루는 것이 최대의 우리의 꿈이니까요. 그것을 건전하게 하는데 제가 좀 노력을 해봐야 되겠고, 또 그 외에 그 흥사단에서의 봉사활동, 통일 꿈나무들에 대한 지원, 젊은이들에게 그냥 무작정한 통일의 꿈이 아니라 우리가 통일을 대비하기 위한 어떤 그 마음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그 대책은 어떻게 가져야 하는가, 정신무장은 어떻게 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섬세하게 노력을 하도록 그렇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 포부는 국회에 나가는 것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정치를 거의 잊어버리고 접다시피 하고 있지요. 좋은 후배들이 잘해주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희망하고 있는데, 글쎄 요새 너무 싸움들이 심해서 좀 실망스럽긴 하죠. 물론 여야가 비판할 건 하고 날카롭게 대립할 건 해야 되지만, 결국에 국민의 삶을 위해서 좋은 정치를 위해서는 과감하게 서로 양보하고 협상을 통해서 이렇게 잘해야 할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지요. 대한민국이 현재 이제 12회 국가에 들어섰다고 그러잖아요. 네. 먹고 사는 것만 10위가 돼서는 안 되고, 삶의 질이나 정치의 질이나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품격의 질도 좀 향상이 돼야 하는데, 삶은 좀 나아지는데 품격이라든지 이런 거 좀 떨어지지 않나 해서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험악한 얘기보다는 좀 남을 칭찬하고 그리고 격려하고 희망에 찬 얘기를 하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언론이 좀 더 밝고 맑은 그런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언론이 됐으면 좋겠고, 절망 속에 있는 것을 보도하기보다는 좀 더 미래 비전이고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과 용기를 주는 언론이 됐으면 좋겠다. 덧붙여서 이제 우리 국력이 체력이기도 하지만 국민이잖아요. 국민이 없는 영토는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국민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네.
결혼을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이거 빨리 지우기 위해서 정부가 고민하고 정치권도 고민해가지고 좋은 그 결혼하는 배경을 만들도록 청년 대책이 필요하다. 새로운 희망을 주는 정부로, 정치권도 싸우지만 말고 희망을 주는 정치로, 언론도 절망적인 뉴스보다는 희망적인 뉴스를 많이 생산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